가로수길에서 아머마켓을 운영하는 박민석이라고 합니다. 뉴욕의 첼시 마켓이라고 있는데 이십 몇 불 정도 가격으로 랍스터랑 녹인 버터랑 레몬 이렇게 일회용 접시에 나와서 가볍게 그냥 친구들이랑 맥주 마시면서 먹을 수 있었던 그런 장소를 만들고 싶어서 아머마켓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우리 가게에 어울릴 만한 게 뭐가 있을까 하다가 잠수부 모자라든지 배라든지 하나하나 다 직접 골라서 사왔습니다. 안테나가 길면 길수록 이제 좀 더 신선한 랍스터라고 할 수 있고요. 배 쪽에 이물질들이 없는지, 랍스터 껍질이랑 집게에 상처가 많은지 없는지를 좀 확인해 보시면 신선한 랍스터를 볼 수가 있어요. 사백오십 그램에서 일 점 오 킬로그램 사이가 가장 맛있는 랍스터라고들 해요.
저희 랍스터는 미리 손질을 조금 해놓거든요. 랍스터 꼬리를 먼저 비틀어서 빼시고, 집게발 같은 경우도 이렇게 집게를 하나를 빼시면 바로 분리가 돼요.
랍스터 내장이랑 같이 비빔밥으로 해서 비벼 먹으면 색다른 맛을 느낄 수 있죠.
그리고 레몬 같은 경우 보통 랍스터에 뿌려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 <clears throat> 이거는 버터에다 뿌려서 찍어 드시면 되는 거거든요.
아머롤 샌드위치라고 해서 징거미 새우가 들어간 매콤한 아머롤이 있고요.
마카로니랑 세 가지 종류의 치즈를 섞어서 매콤하게 만든 mac and cheese예요.
수산물 좋아하시고 맥주 한잔 하면서 친구들이랑 얘기하고 분위기를 즐기실 수 있는 분들이 오셨으면 좋겠어요.